대족장님, 소용돌이를 통과할 때 배가 너무 크게 손상됐습니다. 수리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예상대로군. 현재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겠나? 여기가 칼림도어인가?
대족장님 지시에 따라 서쪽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맞을 겁니다.
알겠다. 그롬마쉬 헬스크림이나 다른 선박의 흔적은 없었나?
네, 대족장님. 분산된 이후로는 확인된 바 없습니다.
이동할 준비를 해라. 전우들이 이 대륙에 도착했다면 해안 지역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다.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명예를 위하여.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최후를 맞이해라. 너클라라시. 온다부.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이것도 우리 배입니다, 대족장님. 폭풍에 휘말려 바위에 부딪히고 좌초한 것 같습니다.
로크나라시. 둠해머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최후를 맞이해라. 좋아. 둠해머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여기서 엄청난 전투가 벌어진 듯합니다. 지면에 선혈이 낭자합니다.
이 대륙에는 정녕 사육과 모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단 말인가? 저 끔찍한 생물들은 하반신이 말처럼 생겼군. 록타로가! 최후를 맞이해라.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좋아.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저 돼지 같은 생물들은 생전 처음 보는군.
그래도 인간보다는 봐줄만 하군요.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대족장님, 이 난파선은 버려진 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살아남은 선원들도 이 근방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몬다부.
마나가 부족합니다.
로크나라시. 최후를 맞이해라. 최후를 맞이해라. 몬다부. 좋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두르십시오. 돼지 인간들의 말에 의하면 근처에 다른 배들이 있다고 합니다.
둠해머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저 말 괴물들이 황소 인간들을 사육하고 있다. 무의미한 갈등을 피하기 위해 이곳에 왔건만 갈등의 한복판에 떨어진 듯하군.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로크나라시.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몬다부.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좋아.
트렁카 대족장님, 저희를 찾아오실 줄 알았습니다.
트럼카 전사여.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군. 혹시 헬스크림과 함께 있었나?
아닙니다. 저희도 폭풍 때문에 흩어졌고 방금 상륙했습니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몬다부. 명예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로크나라시. 좋아. 온다부. 온다부. 좋아. 명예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마나가 부족합니다.
둠해머를 위하여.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온다부.
대족장님, 저기 다른 배가 있습니다.
아, 벼랑이 너무 가파르군. 내륙으로 돌아서 가야겠다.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말 괴물들이 마치 전장으로 향하는 것 같구나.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좋아.
뭡니까?
온다부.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둠해머를 위하여. 최후를 맞이해라. 명예를 위하여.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어디로 갈까요?
온다부. 좋아. 좋아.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좋아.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로크나라시. 로크나라시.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좋아.
트롬카 대족장님.
반갑네, 전사여. 혹시 다른 이들의 흔적은?
말 인간들이 달려듭니다. 조심하십시오.
록타르! 록타르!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온다부.
난 블러드호프 타우렌의 족장인 캐런이네. 자네 초록 피부들은 매섭고도 용맹하게 싸우는군.
나는 스랄이고 이쪽은 우리 동족인 오크들이요. 우리는 약속된 운명을 찾아 여기까지 왔소.
허! 운명을 찾아왔다고. 때가 되면 운명이 자네를 찾아갈 걸세, 젊은이. 하지만 멀리 북쪽에 있는 점술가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북쪽이라 했소. 말 인간이 떼를 지어 북쪽으로 진군하고 있던데.
뭐라고? 이런, 우리 마을이 위험하군.
이 점술가에 대해 자세히 알아야겠군. 저들을 따라가라. 무슨 수를 써서든 캐런을 지켜라. 최후를 맞이해라.
어? 뭘 원하십니까? 네. 대장님. 네. 뭘 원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오부.
뭡니까?
대장님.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어? 네. 뭘 원하십니까? 소지품이 가득 찼습니다.
온다부.
대장님.
온다부. 좋아.
어? 뭘 원하십니까? 대장님.
명예를 위하여.
네. 네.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누굴 처치할까요? 네.
온다부.
<laughs> 뭘 할까요?
둠해머를 위하여. 좋아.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뭘 할까요? 알겠습니다.
온다부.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좋아.
어디로 갈까요?
로클레가 노가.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누굴 처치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정령들이 동요하는군.
뭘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꿈을 대지 마라. 로클레가 노가.
누굴 처치할까요?
로클레가 노가. 좋아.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좋아.
뭡니까?
온다부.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로크나라시!
뭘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둠해머를 위하여!
뭡니까?
로크나라시!
누굴 처치할까요?
아무도 살아남지 못한다.
누굴 처치할까요? 뭘 할까요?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온다부.
누굴 처치할까요?
온다부.
뭘 할까요?
물대지 마라.
뭡니까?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누굴 처치할까요?
제때 도착했군. 적의 다음 파상 공격이 시작됐네.
어디로 갈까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로클레가 로가.
뭡니까?
정령들이 동요하는
누굴 처치할까요?
로크나라시! 적이 다시 온다!
뭘 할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뭡니까?
로클레가 로가.
어디로 갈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온다부.
어디로 갈까요?
아, 놈들이 이번에는 용사를 데리고 왔군.
물대지 마라. 우와.
누굴 처치할까요? 뭡니까? 어디로 갈까요?
내가 바로 대족장이다.
뭘 할까요?
누굴 처치할까요?
명예를 위하여.
누굴 처치할까요?
온다부, 온다부, 명예를 위하여. 그대 부족은 이제 안전하오.
고맙네, 젊은 대족장. 하지만 켄타우로스가 이 지역의 사냥감을 모두 쫓아버렸네. 우리 백성들을 여기서 굶어 죽게 할 수는 없으니 조만간 북쪽 멀고의 푸르른 초원으로 이주해야겠네.
그리고 여정 중에 저 약탈자들이 공격할까 두려울 테고.
그렇네. 평원에서는 그 녀석들을 따돌릴 수가 없어서 말이야.
그 점술가를 찾아갈 방법을 알려준다면 나와 내 형제들이 그대 일행을 호위해 주겠소.
자네와 자네 종족에게 점점 흥미가 생기는군, 스랄. 함께 가세나.